이게 내가 저번에 왔을 때 아누비스를 잡고 그 아누비스 갖다 채굴장하고 농장을 만들었거든요. 뭐냐, 온천도 만들어주고 침대도 만들었거든요. 근데 펠이 없어. <laughs> 다, 다 만들었는데 펠만 없어. 텅 비었어. <laughs> 진짜 텅텅 비었어. 일할 펠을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니다. 일단은 아무나 넣어 놓을까? 릴린을 잡으려 했는데 어, 내 생각보다 좀 아닌 것 같아 지금은. <laughs> 좀 준비를 갖춰서 나중에 릴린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갑시다. 렙업을 하러. 자, 아누비스 보여줘. 아니, 그게 아니고 공격해, 공격. 아, 어디 가니? <laughs> 아니. 좋아요. 자, 가자 아누비스. 너 뭐하니? <laughs> 너 뭐해? 어, 너, 너, 너 왜 굳었어? 아니, 뭐야 이게. 아, 나이스. 안녕하세요. 어휴. 아, 자, 자, 자. 얘는 내가 한번 잡아볼까? 얘는 레벨이 <laughs> 이게 은엄폐다. 어쩔 건데 임마. 아. <laughs> 은엄폐 하면 그만이야. 근접인데 너가 뭘 할 수 있지. 너무 쉽고 진짜 그냥 딱 사무라이네. 불무사. 불무사 한번 써보자. 오, 나쁘지 않은데? 한번 가보자 그러면. 어, 얘한테 한번 써보자. 일섬! 오! 일섬! 가라! <laughs> 일섬! 가라! 어, 안돼! 아, 됐다. 좋아요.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소름냥이, 소름냥이 잡으러 갈까? 얼마나 소름 끼치게 생겼으면 이름이 소름냥이? 그냥 아예 그냥 공통 물품인가 보네. 메달 상이네. 뭐야, 그린모스. 어? 어, 약간 <laughs> 약간 제 전투력을 한번 봐볼까요? 궁금하긴 한데. 헤이, 여기야. 얘 전투력 궁금하긴 해. 레벨이 오십이에요. 과연 얼마나 셀지. 오씨. <laughs> 어, 뭐야 이거. 어씨. 에? 미니건? 와씨, 뭐야 이거. <laughs> 아씨, 웃는 거 웃는 거 개소름이네 이거. 야, 소름냥이보다 더 소름인데 저게? 와, 얘한테는 개기면 안 되겠다. 와씨. <laughs> 어, 개불쌍해 그린모스. 아이, 초짜가 어딜. 야. <laughs> 아이, 뭔 총이야 총은. 사막에서 온 도망자. 뭐요? 안녕하세요. 여기서 혼자 뭐 하십니까?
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런 것도 있어? 얌마! 어, 뭐야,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아, 아, 잠깐만요. 아, 이게 맞아, 맞는 거야? 아, 잠깐만, 그냥 이모티콘 아니었어? 아, 죄송합니다. 아, 다시는 안 그럴게요. <laughs> 이게 맞네. 개웃기네, 근데. <laughs> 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난 앉기가 있나 해서 이모티콘을 들어갔던 거였는데 앉기는 없고 <laughs> 발차기가 있... 랄랄랄랄라. 아, 근데 야, 이거 어떡하냐? 쟤 나, 나 환대해 주나? 아, 나 한 대 때려가지고 이거. 아, 아저씨. 아, 죄송하다고요, 아저씨. 아니, 뭐야. 미안. 내가 미안해. 호출은 뭐야?
Yeah!
<laughs> 예!
Yeah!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아, 이거 어떡하냐? 어그로를 좀 풀어야겠다. 아, 설마 이거 평생 나 적대하는 거 아니겠지? 나 얘가 왜 여기 있는지 궁금한데? 대화 한번 해보고 싶은데? 아, 좀만 이따가 한번 가보자. 아, 대화, 대화 한번 하기 어렵네. 뚠뚠뚠뚠뚠뚠. 어, 화가 풀렸나 보네요. 다행이다. 야, 내가 일부러 어? 때린 게 아니라고, 임마. 난 대화를 하고 싶었어, 대화를. 모처럼 어, 무서운 사막에서 도망쳐왔더니 이 섬에 어, 저렇게 덩치가 큰 펠이 있을 줄이야. 제길 나한테도 펠 조련사 소질이 있었다면 펠을 잡아 거점을 만들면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. 너도 죽으면 안 돼. 이걸 할 거니까 빨리 외적의 침입에 대비해야. 뭐라는 거야? 근데 이게 끝이야? 뭐야? 짜식! 어, 어. 그냥 도망쳐 나온 떨거지였네 이거. 얌마! 판다하고 닮았다 얘. 초록피티? 트로피티. <laughs> 초록피티. 뭐야? 트로피티. 오, 맞네 맞네. 판다하고 닮았네. <laughs> 자, 트로피티. 오, 약간 좀 깡패처럼 생겼어요. 반가우니까 인사 한번 해주고. 오, 뭐야 뭐야. 어, 나 이거 롤에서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. 저거 누누였나? 뭐 어디 가, 뭐 어디 간 거야 쟤? 뭐 뭐해 너? 약한데? 어? 판다하고 한번 붙여볼까? 썬더 판다하고 한번 겨뤄봅시다. 자, 가봅시다. 일단은 썬더 판다 가자. 오, 크기는 비슷해. 크기는 비슷해. 야, 걔, 걔 말고, 걔 말고. 어휴, 크기는 비슷해요.
땅! 어, 좋아 좋아. <laughs> 쟤 뭐야? <laughs> 아, 쟤 뭐야 얘. 땅! 어, 좋아 좋아. 아, 근데 데미지가 개 조금 들어가네. 안되겠다. 그럼 그린모스 너가 가야겠다. 아, 뭐야 뭐야 꼈어? 아, 뭐 뭐야. 별로 막 그렇게 강... 아, 왜? 막 그렇게 강한 애는 아니야. 그냥 귀여운 애야, 귀여운 애. 어, 오, 오! 누가 밥을 먹어. 아, 먹을 수 있지. 어, 이거 근데 이거 <laughs> 일 안 하는 애한테 <laughs> 어, 때릴 수도 있네? 어, 미안하다. 이야! 아, 안, 안 되네? 이야! 얼굴에 발차기! <laughs> 안 되네, 안 되네. 에이, 안 되네. 이제는 뭐 장난은 그만하고 잡아주자. 자, 가자. 뭐야? 어떻게? 이건가? 뭐, 뭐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안 돼! 돌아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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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타서 도망가! <laughs> 라인 썬더. 라인 썬더. 폭발 펀치. 아, 이게 이거구나. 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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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척탄 판다는 뭐야? 척탄 판다. 저 뭐야 이거? 오! 오, 좋은데? 어이씨, 아, 올렉. 아이, 뭐야. 오, 괜찮은데? 죽어! 와, 씨. 데미지 개똥이네, 이거. <laughs> 아! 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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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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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잖아, 임마. 아. 가자, 아누비스. 장난하지 말고 이제 진짜 가자. 안돼, 안돼, 안돼. 더 이상 안돼. 대포 가자, 대포, 대포. 아! 어! 가라! 아, 데미지 뭐야. <laughs> 아니. 자, 울트라 스피어다. 이거면 바로 되겠지. 사십이 퍼센트. 아, 이걸? 아, 아, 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아니, 뭐야. 아니, 이게 안 돼? 아, 될 때까지 하자. 가자. 가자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아, 이거 아, 잠깐만, 이거 뭐 낙댐 되는 거 아니겠지? 어, 됐다. 와, 됐어요. 하여튼 잡았습니다. 트로피티. 좋아요. 집에 가자. 집에 안 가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어, 그냥 돌아다니면서 애들 쭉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이쪽에 한번 가볼까? 바다 건너서? 밤에도 약간 밤만의 운치가 있는 것 같아. 똥코, 똥코알라? 똥코알라? 어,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헤이. 어, 불만이 많은, 많아 보이는 눈이야. 불만이 많아? 맞아야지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 야야야. 웃어, 웃어. 어, 어. 웃어, 웃어. 어, 어. 어. 에이, 몰라. 눈빛이 안 좋아 친구는 적지만 마음은 따뜻하다. 어. 저기 꼬꼬다가 여기서 자면 어떡해 임마. 이거 발차기는 몇 대 때려야지 죽을까? 사십오. 어? 아, 어? 어? 아이씨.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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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야, 씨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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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거기서 나와. 여기서 싸우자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아. 어. <laughs> 들어와. 어, 이걸 피해? 들어와, 임마. 들어와. 와, 와, 와. 들어와, 임마. 어, 어, 뭐야. 어, 야, 이거 뭐야. 아, 이거 시체, 시체한테도 되네? 야, 씨. 짜식아. 들어와, 임마. 들어와. 아니, 뭐야, 왜? 왜 피해? 아니, 어떻게 피하는 거야, 이거? 임마. 아, 조금만 더. 아씨. 아. 아. 아, 개 같은 거. 아, 개 같은 거. 야, 임마. 그만 죽어. 그만해. 에. 에. 아이, 괜히 오기가 생기네, 이거. 아이, 괜히 오기가 생겨. 예. 예. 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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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씨. 개 힘들어. <laughs> 아니, 개 힘들어. 예측. 예측, 샷. 예측, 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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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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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꼬꼬닥. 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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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자식아. 아, 계열받네, 저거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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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씨. <laughs> 야, 너 그냥 가라 너 씨. <laughs> 아우 씨. 아니 뭐야, 아침 됐어. 아, 나 아니, 여기서도 할 수 있나? <laughs> 여기서도 가능하네. 야, 씨. <laughs> 어, 고트네 이거. 아, 어, 뭐야? 마이트 다이너? 마이트 다이너? 마이트 다이너. 다이너마이트. 어, 뭐야? 다이너마이트. 뭐야 이거? 어떻게 이름이 다이너마이트? 쌍둥이인가봐. 와, 부모님이 약간, 오 뭐야, 이름 짓기가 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귀찮았나 보다. 어떻게 이름을 다이너마이트로. 그럼, 그러면 다이너가 첫째일까? <laughs> 마이트가 둘째겠지 그러면? 쟤네들 좀 잡아볼까? 어, 저기 있네요. 다이너마이트. 싸운다 싸운다. 어? 터, 터, 터진다. 호호. 죽어라. <laughs> 죽어라. 와, 이거 성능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러면 다, 어, 쌍둥이 맞네. 쌍둥이 맞네. 똑같네 똑같네. 쌍둥이 맞아. 얘가 다이노고 얘가 마이트. 맞나? 맞겠지 뭐. 둘이 사이좋게. <laughs> 자, 가자. 올 가자. 아, 나 얘 저기 여기에 딱 걸치고 싶은데 나무에. <laughs> 어, 잠깐만 잠깐만. 나, 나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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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아니 뭐야 이거. 아니지? 에이, 아니야. 에이, 설마. 에이, 말도 안 되는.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어, 됐다. 자, 각도를 봐서, 아, 여기 아니야, 아니야. 좀 수정을 해야 돼, 각도를. 야, 너 나와봐. 아씨, 나와봐. 아. 자, 가봅시다. 실키노. 실키노 순백의 영역. 바로 그냥 썬더 판다 갖다 갈겨주면 될 것 같아요. 갑시다. 실키노. 오, 오, 뭔가 예뻐. 아, 선빵을 갈기네. 어어어 아, 아. 아누비스 갖다 혼내줍시다. 가자, 아누비스. 와, 딜 확실하네 아누비스. 공격, 방어, 작업 만능인데? 근데 가끔씩 저렇게 멍 때려. <laughs> 가끔씩 저렇게 멍 때리면 약간 좀 불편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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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어!
자자, 삼트 삼트. 어, 왜, 왜 추워 추워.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아 잠깐만, 나 개딸피인데? 아 잠깐만, 아니 아니야. 어차피 아누비스가 해줄 거야. 어 잠깐만, 얘 잔다. 이거 태울 수도 있나 근데? 어 근데 왜 못 만드냐 이거? 던전 내는 지을 수가 없다. 아 까비 아깝소. 한방 딜 넣을 수 있는 애가 없어요. <laughs> 없네. 잠깐만, 자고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번 갈겨볼까? 핑크색 뒤에서. 자, 구퍼 갑니다. 구퍼. <laughs> 아, 아누비스 해줘 해줘 해줘. 아! 아 잠깐만. 아, 집에서 자고 와야겠다. 풀피 채우고 옵시다. 어 잠깐만, 이거 어차피 여기 집에 온 김에 얼음이면은 불속성 애들을 데려갈까요? 불속성 화염? 화염 방사기 성능이 아주 좋구만. 어, 얘 오랜만이다. 화염 방사기 오랜만에 한번 조져볼까요? 아 데미지 개똥이네. 아 가자. 아, 아, 아누비스 가자. 일단 내가 한번 지졌거든? 아 역시 아누비스 또 굳었어. <laughs> 아씨, 이게 <laughs> 제 모자 쓴 것도, 아 모자 쓴 것도 데미지 판정이 들어가나 봐. 약간 좀 비슷, 어 아니네? 뭐야 여기는 판정이 안 되네. 너 그거 신체가 아니고 모자였구나. 아 근데 아누비스 왜 멍 때려 계속. 아씨 다 쳐맞네 씨. 피해주고 자식아. 어 잡았다. 좋아요. 오 실키누 괜찮은데? 으아. 어, 오, 뭐야. 어, 어, 나이스. <laughs> 어, 잠깐만, 여기도 뭔가 있는데? 브릭, 브릭 잡자. 여기 근처인데. 일단 여기, 어, 여기 있네요. 브릭, 폭력적 애후. 뭐야, 그게. 이거 밤에 올까? <laughs> 이거 밤에 올까요? 오천, 오천이네? 체력이. 밤 되면 오자, 밤 되면. 야야야, 라브라돈 토스트 누가 먹을래? 내가 먹을게. <laughs> 삼백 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 되지 않을까? 그동안 물 좀 떠오겠습니다.
아이씨, 뭐야 이거? 아니 뭐야? 아니 에? 하... 누구요? 어떤 놈이요? 이 자식이요? 이 개자식들. 야! <laughs> 아니, 야, 씨. 아니 물 떠올 때는 하지 말아야지 임마. 적당히 해. 나와! 나와! 아니 여기 여기 어디라고? 나와! 나와! 나와 씨. <laughs> 근데 발차기 진짜 고트긴 하네. <laughs> 발차기 진짜 재밌네. 뭐야 뭐야 뭐야. 왜 왜 왜 왜 왜 왜 올 거야? 아, 아, 아씨. <laughs> 흐! 어. 자식아. 와, 들어와. 어, 들어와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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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들어와. 내가 들어가. 어, 어, 어. 자, 자, 자. 들어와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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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, 이거. 허! 너, 씨, 너 죽었다. 아, 근데 제가 지금 자고 있을 거란 말이죠. 자고 있으면은 한번 혼내줘야 되는데. 좋아, 한번 혼내주자. 찌리또치의 맛을 알려주자고요. 뭐야, 얘 왜 안 자? <laughs> 얘 왜 안 잠? 야행성인가? 자고 있는 건가? 왜 안 자지? 안 자네요. 오, 오, 데미지 괜찮은데? 어, 약간 이거 <laughs> 사냥 연습하는 것 같은데? 왜 과녁 같아 이거. 과녁. 얼굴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 이거? 근데 얘 뭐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정신 차려. 왜 갑자기 다소곳해졌어? <laughs> 제자리에서. <laughs> 얘 뭐하는 애야? 왜, 왜 고장났지 둘 다? 뭐 눈싸움 하는 것이요? 뭐하는 것이요? 아니 뭐하는데? 가만히. 야, <laughs> 이건 어때? <laughs> 이거 된다. 얘 경비병으로 취직시켜주자. 취직. 지금 걔 백수여가지고 여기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취직시켜줍시다. 브릭 취직을 시켜주러 갑시다. 농장에 여기에 경비병이 없으니까. 아, 근데 이거 이름부터 좀 바꿔줘야 되는구나. 어씨, 얼굴이 안 보여. 좋아요. <laughs> 듬직허이 경비 일 잘하게 생겼어. 듬직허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죠. 자식아. 오. 왜 왜? 올 거야? 와, 들어와. 어, 들어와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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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들어와. 내가 들어가. 어, 어, 어.